안녕하세요. 새로운 안경 뉴글라스입니다. 드디어 그 계절 준비해야죠. 바깥 날씨는 마이너스 영하권을 찍고 있지만 2주 앞으로 다가온 입춘과 더불어 그 시즌, 선글라스 시즌이 돌아옵니다. 약간 이른감은 있지만 선글라스 빅사이즈 티어 2026년도 new 버전이 업데이트된 관계로 이 빅사이즈 5가지 선글라스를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얼큰 형님들 저 믿으시죠? 이번에도 실패 없는 녀석들로 준비했으니 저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Go go go!
쭈빼기.
얼굴이 크다 그러면 이렇게 뿔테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볼륨감 있는 라인이 얼굴을 감싸주면서 이 시선 분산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옆에 보시면 측면도 두툼한 거지 넓적해 보이는 거를 이렇게 커버를 해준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얇은 라인을 써봤는데 측면이 이렇게 얇고 앞에도 이렇게 얄쌍한 타입, 얘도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까르뱅 팬텀이라고 굉장히 큰 사이즈지만 먼저 보여드린 상품에 비해서는 조금은 아담한 느낌이 드는 그런 디자인이죠. 크기도 크기지만 스타일을 고려해서 내 마음대로 순위를 정했으니 참고 바랍니다. 2026년 내 맘대로 best5 지금 바로 만나봐요. 5위는 바로 레이벤 4260, 레이벤 4260 스퀘어형 기본 타입. 풀테 사각이지만 이렇게 끝에 라인이 이렇게 라운드가 들어간 부드러운 쉐입이고요. 굉장히 수수하고 무난한 타입이고 얼굴이 작아도 가는, 그리고 적당히 큰 얼굴에도 이렇게 소화가 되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상품은 이렇게 실버 미러를 착용했을 때 이런 실버 미러를 착용하게 되면 조금 더 스포츠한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 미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명이 밝거나 햇볕이 밝거나 주변 환경에 따라서 앞에 여백이 흰색이거나 이러면은 굉장히 이렇게 하얘 보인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4위는 톰포드 1238. 톰포드 1238, 이 상품은 되게 간결하면서도 약간 엣지를 준 이 사각 선글라스입니다. 좌우로 이렇게 와이드한 편이고 이 직사각형 느낌에 가까운 디자인이고요. 여기서 소개한 상품 중에 유일하게 하우스 브랜드가 아닌, 그러니까 안경 선글라스만 나오는 브랜드가 아니고 토탈 명품 쪽, 그러니까 뭐 신발도 만들고 의류도 만들고 장신구도 만들고 명품 토탈 라인이고, 이게 사이즈가 렌즈 초장이 56mm고 이 56mm부터는 빅 사이즈로 쳐준다는 사실이죠. 이 상품의 특징은 이렇게 End piece와 다리 연결 부분, 여기 T자 장석 보이시죠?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게 T자 톰포드 대문자 장석이 T자 장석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톰포드 이렇게 네이밍 들어간 고급스러운 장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의 가장 큰 장점이 이 동양사람, 저처럼 이게 코가 높지 않은 동양사람을 위한 코패드, 안정감을 주고 흘러내림을 최소화시켜주는 이 코패드. 썼을 때 여기가 닿질 않아요. 코받침이 낮았을 때는 보통 이 볼에 닿거나 불쾌한 착용감을 주는데, 코받침이 있기 때문에 흘러내림도 덜하고, 특히 여름에 땀 많이 흘릴 때 흘러내릴 때 굉장히 불쾌합니다. 그런 불쾌감을 최소한으로 해준 이 코받침이 있는 톰포드 1238. 이 프레임의 전체적인 사이즈나 프레임 구성상 도수 넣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T자 이 각인 쪽은 나중에 변색이나 변형이 되거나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맞추시는 안경원 이게 오셔서 이거를 광을 내거나 이렇게 손을 보시면 다시 깔끔해진다는 사실이죠. 대망의 3위는 바로 젠틀몬스터 뉴허입니다. 이 플랫 바 디자인입니다. 보시면 렌즈가 이렇게 테 끝까지, 이 테 끝까지 잡아당겨서 렌즈가 쑥 들어간 플랫 바. 젠틀몬스터 전매 특허 디자인이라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젠틀 외에도 여러 브랜드에서 시도를 하고 있는 이 플랫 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평평하죠. 그리고 이제 약간 썼을 때는 미러 렌즈 쓴 것처럼 이렇게 반짝반짝한 느낌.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젠틀몬스터의 감각이 많이 들어간 그 디자인. 이 뉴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리뉴얼 됐습니다. 원래 허 상품이 3, 4년 전까지는 가장 빅 사이즈로 유명세를 알렸는데, 단종된 이후로 대두들 큰 얼굴 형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제 부활한 뉴허 상품이고, 예, 젠틀 이런 플랫 바 스타일들이 좀 굉장히 비슷비슷한 편인데, 뉴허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으로 크기 쪽에서는 제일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역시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림하게 좀 빠져있는 느낌이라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남자 여자 나누지 않고 잘 쓸 수가 있고, 젠틀몬스터가 무겁다는 오해를 하는데 장시간 착용했을 때도 무게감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는 그 디자인이고요. 오늘 소개한 상품들 중에서는 가장 패셔너블한 엣지 있는 멋스러움 갖춘 뉴허 상품입니다. 사이즈도 크고 엣지도 살아있는 상품 바로 뉴허. 먼저 소개한 4위, 5위보다 압도하는 사이즈는 아니지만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점수를 많이 줄 수 있는 뉴허 상품. 2위는 바로 이 홀브룩 2XL. 이렇게 가로폭이 굉장히 길죠. 홀브룩 2XL 전에는 그냥 XL 상품이 있었는데 이 2XL이 나온 뒤로 그냥 XL은 쏙 들어갔습니다. 쏙 들어가고요. 이 스포티한 라인들 중 가장 큰, 그러니까 오클리 선글라스, 이런 선글라스 계열 중에는 가장 큰 대두용 선글라스. 이 가로폭이 여기 소개하는 1위를 제치고 가장 긴 61mm, 이 가로폭이 61mm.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사각형 비율이다 보니까 가로가 굉장히 긴 편이고 러닝이나 스포츠가 요즘 굉장히 인기죠. 그런데 이제 소두용 얼굴 작은 그 아이자켓이라든지 and 뭐 데디오, 레이벤 데디오 같은 게 있어서 이 큰 얼굴 형님들은 사실 쓸만한 게 없었는데 그 한 줄기 빛 희망처럼 다가온 이 홀브룩 2XL 정말 잘 쓰실 것 같습니다. 얼굴 큰 분 스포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러닝을 해야 되고 고글이 싫다 이러면은 주저없이 아무따 선택할 수 있는 상품 바로 오클리 홀브룩 2XL 상품까지 만나봤고요. 대망의 1위는 바로 이 까르뱅 슈에트입니다. 슈에트는 여전히 1위입니다. 이 슈에트는 이 브랜드 선글라스 그리고 이 고급스러운 라인들 선글라스들 중에는 가장 빅 사이즈 선글라스계의 진격의 거인이고, 이 팬텀이라고 아까 요 선글라스도 이 까르뱅 그쪽 회사의 상품인데 이 선글라스 역시도 이 사이즈로서는, 이 하금테 사이즈로서는 가장 빅 사이즈 이 디자인입니다. 이게 최장 길이가 60인데 아까 그 2XL, 오클리 홀브룩 2XL보다는 커 보이는 이유가 이렇게 뿔 자체가 두껍기도 하고, 그리고 위아래 길이도 굉장히 큰 사이즈다 보니까 저같이 작은 얼굴 대두 아니고요. 이런 사람이 썼을 때는 얼굴이 소멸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선글라스입니다. 그리고 아까 오클리 상품 같은 경우에는 커브감이 있다 보니까 살짝 볼에 닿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일반 선글라스다 보니까 이렇게 플랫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코받침 역시도 아시안 핏이다 보니까 착용감이 볼에 닿지 않고 착용감이 굉장히 안정감이 있다는 사실이죠. 옷을 2XL 이상 입는다, 지금까지 선글라스 맞는 사이즈가 없었다, 이런 분들 한 줄기 빛 같은 이 까르뱅 슈에뜨 있습니다. 요거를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론된 빅 사이즈 선글라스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스퀘어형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 동근 얼굴, 아귀형 얼굴이 많은 동양인 얼굴형에는 스퀘어형 선글라스가 확실히 더 궁합이 잘 맞고요. 그러니까 얼굴이 큰데 나는 선글라스를 어떤 걸 쓸까 고민하신다면은 일단은 사각을 고르십시오. 이렇게 가로가 긴 사각을 고르시고 게다가 뿔테, 두께감 있는 뿔테를 썼을 때 전반적으로 이 내 단점, 내 얼굴이 큰 거를 최대한 보완을 해준다는 사실이죠. 저희 모든아이 스토어에서 이 5가지 상품들 모두 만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프라인은 뉴글라스 봉선점, 그리고 더글라스 방림점, 이 두 군데에서 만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